존경하고 사랑하는 47만 은평구민 여러분, 그리고 친애하는 동료원 여러분, 김미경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지난 추석과 연휴 동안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찬 이슬이 내리는 한로가 지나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는 삼강을 앞두고 이렇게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점점 차가워지는 계절, 더 따뜻한 옷차림으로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작년 코로나19 여파로 연기되었던 제19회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지난 10월 8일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나라는 종합 3위를 달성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메달 성적과 관계없이 우리 선수들이 보여준 노력과 열정에 모든 국민은 감동하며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애쓴 선수들에게 격려와 감사의 큰 박수를 보냅니다. 특히 축구 한일 결승전에서 멋진 역전골을 선물해 주신 자랑스러운 우리 은평의 아들 조영욱 선수에게 국민을 대표하여 다시 한번 찬사의 큰 박수를 보냅니다. 지난 10월 9일은 577돌을 맞는 한글날이었습니다. 매년 한글날이 되면은 한글의 우수성과 아름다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은평구에서도 기존 시장 안에 있는 한자 표기를 한글로 변경하는 시장 한글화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저를 포함해 여기 계신 동료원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 역시 국경일의 일시적 관심에 그칠 것이 아니라 문화대국으로서 한글을 비롯한 우리 문화 전반의 투자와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지난 주말에는 우리 구 대표 축제인 파발제 은평누리축제가 흐름과 순환이라는 메시지를 담아 성황리에 종료되었습니다. 많은 인파 속에서도 질서를 지키며 함께 참여하고 즐거워주신 구민 여러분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9월은 우리 은평구민 한마음체육대회에 이어 한자리에 모여 화합하고 즐길 수 있는 축제의 장을 만들어 애쓰신 우리 공무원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지난 동료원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이번 제303회 임시회는 총 9일간의 일정으로 3, 4분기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보고와 33건의 안건 처리가 있는 회기입니다. 동료원 여러분께서는 이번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보고를 통해서 그간 추진된 사업들을 세심히 살피셔서 향후 예산 심사에 바로미터가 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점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집행부에서도 의원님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시어 올해 남은 기간의 예산 집행과 내년도 예산 편성에 적극 반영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23년 한 해도 어느덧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연초 계획했던 사업들을 차질 없이 갈무리하여 온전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무분별한 전시성 사업들은 과감하게 원점에서 재검토하고 국민들이 필요성을 체감할 수 있는 핵심 사업들은 체계적으로 계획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북한산의 단풍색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산악하기 좋은 계절인 만큼 산악사고 또한 빈번하다고 합니다. 보다 안전에 주의하시어 깊어가는 가을 정취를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